안녕하세요, 이장부인입니다. 오늘은 저번 때에 이어서 두릅을 두 번째 수확을 할 겁니다. 저번 때 너무 많이 자라지 않았던 애들이 이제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이제 오늘 이제 두 번째 수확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런 아이들은 이 정도 잘라서 이제 얘가 또 자라면 한 번 더 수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해야 내년에 또 옆에서 가지를 키워서 이렇게 잘랐을 때 얘들이 여기서 이제 가지를 또 키우거든요. 그럼 내년에 또 여기서 자란 애들이 또 이제 두릅을 저희에게 준답니다. 이제 날씨가 확 풀려가지고 이제 막 다들 막 잎사귀를 막 키우네요. 아이고, 이제 진짜 완전한 봄인 것 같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쌀쌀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정말 더워요. 날씨가. 오늘은 이제 이런 애들은 이제 더 자라서 나무들이 굵어지면 내년에 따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애들은 이건 아직 안 땄고, 이렇게 두릅이 맛있게 피었답니다.
아야야. 아야야. 우리는 이렇게 산 거를 안 뜯는데. 지금? 지금? 고사리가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가 다 밑에가 고사리 밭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일찍 먼저 나온 애들은 꺾어줘야 돼요. 왜냐면 얘가 피면 옆에 있는 애도 아, 펴야 되나 하고 올라오면서 따라서 피어버리니까요. 이렇게 먼저 혼자씩 나온 애들은 이렇게 꺾어줘야 해요. 이제 고사리가 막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 전체가 이 밑으로 다 고사리 밭이거든요. 여기는. 저 밑에도 한번 보시면 저쪽으로도 다 고사리 밭이에요. 이쪽 저쪽으로 다. 그 위에는 두릅이 있고 밑에는 고사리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 소나무 그늘이라서 여기가 고사리가 굵으면서도 굉장히 부드럽답니다. 나중에 이제 고사리가 나올 때도 고사리 영상도 제가 이제 올려드릴 건데 보시면 너무 재밌어요. 이게 이제 쫑긋쫑긋 올라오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때 다시 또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까 두릅 따러 올라갔잖아요. 두릅을 이렇게 많이 채취를 했고요. 아, 고사리가 벌써 이렇게 나왔네요. 고사리가 두릅밭에 고사리가 엄청 많이 올라와 있네요. 하루 사이에 진짜 이 고사리는 쑥쑥 자라서 이제 고사리를 채취해야 될 것 같아요. 고사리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고사리 먹고사리인데 참 좋죠. 이 고사리는 뿌리 하나에서 7번 정도 채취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제가 도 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잘라주면 또 올라오고 잘라주면 또 올라오고. 봄나물의 특성이 그런 것 같아요. 모든 나물이 잘라주면 또 올라오고 잘라주면 또 올라오고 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봄나물은. 자구들을 자꾸 자꾸 키우기 위해서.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고사리 채취를 할 예정이거든요. 내일은 고사리 채취하는 것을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봐주셔서.